아, 엄마 배고파.
너무 졸려.
어? 빨리 밥 먹어.
원이 너 어제 또 늦게 잤어?
비밀이야. 뭐라고? 에?
아, 시리얼.
뭐야? 무슨 소리야?
어? 나한테 뭐라고 했어?
아니, 내가 말 안 했어. 방금 무슨 소리지?
응? 방금 뭔 소리 났어?
뭔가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?
난 못 들었는데.
잘못 들었나?
아, 시리얼. <laughs> 어, 늦겠다. 빨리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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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것 좀 먹고.
아, 지각하면 안 되는데.
늦었다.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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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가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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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빨리. 아, 나 학교 더 먼데. 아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아, 다녀와. 뭐야? 누구야?
아! 뭐지? 뭐지?
어? 버섯도리.
아, 숙제 놓고 왔어. 근데 아빠 왜 자는 거야? 다녀오겠습니다. 아이, 진짜.
어? 버섯도리야. 아이고, 아이고.
엄마, 뭐해?
어? 아빠는 무슨 소리 안 들려?
소리?
들려. 배고파. 아, 나 시리얼 먹어야겠다. <laughs>
에휴.
잠깐! 모이똥이다! 엄마 비켜!
어? 진짜. 뭐야? 누가 웃어?
뭐래? 아, 빨리 똥 싸러 가야지. 아우, 캐병이다, 캐병. 아우, 시원해. 어? 엄마, 표정이 왜 그래? 뭐가 그래 심각해?
이상한 소리 안 들려?
어? 이상한 소리?
들린다. 시리얼 먹어야지.
학교 다녀왔습니다. 왜?
어, 왔어?
왔어.
응?
버섯도리, 원이야, 이리 와봐.
어?
왜?
왜? 너 뭐 잘못했어?
아니?
버섯도리, 너 요즘 이상한 소리 안 들려?
어? 어, 들려, 들려, 들려. 완전 들려. 잘 들려.
어, 그치, 그치.
어? 이상한 소리? 난 모르겠는데.
그러니까! 사실 아빠도 잘 모르겠거든? 근데 요즘 엄마랑 원이가 계속 이상한 소리 들린대.
귀신 소리라니까?
왜?
<laughs> 말도 안 돼! 우리 집에 엄마가 있는데 어떻게 귀신이 들어와! 그지?
진짜 그런 것 같아. 맨날 뭐라고 말 거는 소리 같은 게 들려.
어?
웅얼거리는 소리?
어, 맞아. 그리고 웃는 소리.
와, 맞아, 맞아, 맞아.
여자만 노리는 귀신인가?
왜?
어?
왜 여자만?
왜 여자만?
그건 아빠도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엄마랑 원이만 들리는 거 아닐까?
에이, 뭔가 여자만 들리는 주파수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10대만 들리는 소리 그런 거 있잖아.
아, 그런가? 그치만 원이는 10대지만 엄마는 40대.
무슨 소리야?
미안해 엄마! 살려줘!
에이, 가자.
아, 근데 들리는 것 같은데 진짜.
아?
안 들려요?
도저히 안 들려. 원이야, 도대체 어떤 이상한 소리가 들려?
웅얼웅얼웅얼 거리는 소리?
<laughs> 언제부터 들렸어?
글쎄, 잘 모르겠는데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.
아, 알겠다. 나. 알겠어. 귀신 소리가 뭔지.
어?
어? 뭔데?
잘못 들은 소리야.
어?
사람이 너무 피곤하면 환청이 들릴 수도 있대. 요즘 원이가 애니를 보느라 늦게 자서 그런 소리를 들은 것 같아.
오빠!
원이야!
아니, 근데 내가 애니를 보느라 늦게 잔 건 맞는데 나만 들은 게 아니잖아. 엄마도 귀신 소리 들었다며.
어, 그것도 맞지.
그렇다면 용의자 2! 엄마!
응? 나?
엄마가 또 TV 화면만 끄고 소리는 켜놓은 거 아니야?
아니군.
당연하지. 나 아니야. 오히려 버섯돌이나 아빠겠지.
아?
어? 우리가 왜?
우리가 왜?
버섯돌이랑 아빠만 안 들린다며.
맞아! 우리만 들리는 게 이상해. 아빠가 아무리 무디고 둔하고 공 같아도 여자만 들리는 게 말이 안 돼.
아, 원이야. 아빠가 그렇게 둔하진 않아.
아니, 아빠는 둔해. 용의자 3! 아빠! 아빠는 귀에 살이 찐 게 분명해.
원이야, 결론이 이상하잖아. 차라리 아빠가 이상한 소리를 만들었다고 해. 왜 아빠가 안 들리는 이유를 추리해?
<laughs> 그러니까. 근데 나도 생각해보니 요즘 환청 같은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긴 해.
맞아! 환청! 약간 그런 소리야.
어? 그럼 나도 같은 소리 듣는 것 같은데?
아니, 용의자 4! 오빠! 왜 갑자기 들리는 척 하는 거지?
맞아! 너 왜 갑자기 배신이야? 버섯도리, 너 왜 갑자기 피해자인 척해?
아니, 버섯돌이는 이어폰 많이 껴서 그래.
어? 아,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맞네. 원래 이어폰 많이 끼면 귀가 먹먹하고 소리를 좀 울리게 느껴지고, 가끔 한청도 들리고 그래.
아, 그래? 그럼 원이랑 엄마도 이어폰 많이 껴서 그렇네. 버섯 탐정 오늘 사건도 해결!
해결.
그건 맞지. 근데 아빠는 왜 멀쩡한 거지? 편집할 때도 에어팟 끼는데.
맨날 나한테 이어폰 많이 낀다고 그럴까 하나도 없네. 엄마도 똑같아.
뭐야?
도망가.
<laughs> 아이고.
아빠, 아직 엄마 내 방문 앞에 있어?
잠시만. 아직 문 앞이야.
어떻게 좀 해봐, 아빠.
아니, 내가 뭘 어떻게 해?
어? 이 소리야, 이 소리!
어?
이 소리야, 이 소리!
어?
아빠! 방금 아빠 혼잣말, 아니, 귀신이랑 말하고 있었어!
어? 혼잣말? 아, 혼잣말 아니야. 아빠 방금 버섯돌이랑 얘기하고 있었어.
응? 아빠 혼자 말하던데?
아니야. <laughs> 말해봐.
여보세요?
어? 원이야, 엄마 아직 문 앞에 있어?
아니! 우와, 이게 뭐야?
오, 맞아, 이 소리.
아, 이 소리가 밖으로도 들려? 그건 몰랐네. 이건 아빠가 특별 제작한 안경 무전기야. 안경에 무전기를 달았지. 역시 나 천재야.
버섯도리 아침 뭐야?
시리얼.
아, 시리얼 맛없어.
아, 시리얼 맛없어.
뭐야? 무슨 소리야?
아? 나한테 뭐라고 했어? 아, 엘리베이터 왜 이래 하나. 아, 맞다. 숙제, 숙제, 숙제. 아빠, 나 숙제 좀 줘. 숙제 두고 왔어. 아, 아빠 안경 안 끼고 있네.
뭐야? 누구야?
잠깐! 모이똥이다! 엄마 비켜!
어? 아, 진짜. 뭐야? 누가 웃어?
뭐래? 아, 빨리 똥 싸러 가야지.
아빠!
버섯다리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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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이건 남자들의 우정을 위한 거였어!
아, 본의 아니게 범인은 저희였네요. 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려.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 막어, 막어!
아, 힘 왜 이래 세.
오!
열리면 안 돼, 막아.
언니 바보.
아이, 더 세냐?